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신제품 선물 받은 것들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저랑 수다 떨듯이 같이 메이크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우선 제일 이천십팔 년 마지막에 딱 택배가 온 이 제품으로 베이스를 해볼게요. 로라메르시에 파운데이션인데 로라메르시에 플로리스 뤼미에르 래디언스 퍼펙팅 파운데이션입니다. 이천십구 년 신제품이라고 해요. 요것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컬러는 일 엔 일 크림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로라메르시에 플로리스 파운데이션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어떻게 바뀌었을지 기대가 되네요. 이 브러쉬는 쿠모 브러쉬예요. 얼마 전에 블로그 리뷰로 그 사용을 하게 됐는데 원래 쿠모 브러쉬를 자주 사용을 했거든요. 요거는 신님이랑 파, 그 콜라보레이션한 그런 제품이었고요. 우선 향, 향도 로라메르시에 같은? 로라메르시에가 메이크업 정말 전문가들이 많이 쓰는 브랜드예요. 근데 여기 건 진짜 베이스 메이크업이 완전 너무 좋습니다. 저는 로라메르시에 베이크, 베이크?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 좋아해요. 제가 요즘 피부에 좀 트러블이 많이 났어요. 연말이라서 연말에 좀 송년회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화장품을 이것저것 발랐다 지웠다 한 적이 많았는데 좀 피부가 트러블이 많이 났어요. 네, 컨실러로 억지로 막기 싫어서 컨실러로 막지 않고 그냥 이렇게만 해보았습니다. 요거는 같이 준 스펀지예요. 오, 스펀지에 굴곡이 되게 좋네요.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건가? 이게 사실 보도자료 같은 걸 같이 주셨는데 저쪽에 있어서 그냥 이렇게 잡고 해볼게요. 우선 일 엔 일 이거 컬러가 저한테 맞아요. 이십일 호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에는 피부 트러블 별로 안 나고 주름도 덜 생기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어, 이거 퍼프가 되게 쫀쫀해요. 응? 너무 좋은데? 근데 끝에 약간 그립감이 놓치는 감이 있는데 여기 안쪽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걸 촬영하는 날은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어떻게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났고 이천십구 년이 온다는 게 믿겨지지가 <laughs> 않습니다. 어, 파운데이션이 은근히 광, 이런 데 광도 나면서 얇게 밀착되는 이 느낌이 너무 좋네요. 네, 로라메르시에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으로 파우더를 사용을 해볼 건데 사실 파우더는 브랜드로부터 신제품을 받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평소에 제가 사용을 하는 거의 맨날 쓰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더러워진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파우더를 사용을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뚜껑에 이렇게 덜어서 그냥 진짜 얇게 쓰는 투명 파우더거든요. 저는 이 투명 파우더로 외곽을 이렇게 해줘요. 가운데는 약간 광이 도는 게 좋아서 저는 파우더 처리는 이런 외곽, 그리고 코, 눈, 눈은 꼭 해주는 편이에요. 이 정도로 그냥 가볍게만 쓸어줍니다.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요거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 브로우 펜슬이에요. 삼 번. 저는 염색 모발인데 삼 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좋은 거는 제가 이거를 세 개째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신상품은 아니지만 어, 이천십구 년 브로우 신상을 받은 건 아직 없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얇아요. 그래서 보시면 끝을 날렵하게 눈 꼬리, 그 눈썹 꼬리 빼기에 너무 편해요. 눈 밑에 딱 기준을 잡아줍니다. 눈 밑에 기준을 잡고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조금씩 채워나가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이 안쪽만 조금, 끝에는 살살 안쪽을 이렇게. 눈썹 안쪽은 저는 거의 연하게, 눈썹 안이 진한 걸 저는 싫어해요. 그래서 눈썹 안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펴줍니다. 얘를 약간 코 쉐딩처럼 조금 이렇게 펴주는 편이에요. 사실 지금 방바닥에 앉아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 목표 중에 하나! 올해는 살 빼서 좀 더 날씬해질 <laughs> 예정이고 메이크업도 다양한 메이크업 룩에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 작업실도 깨끗하게 해놓고 살 예정입니다. 눈썹은 이렇게 그렸는데요. 끝은 좀 날렵하게, 그리고 안은 이렇게. 완전 일자보다는 약간 아치형. 저는 요즘 이렇게 눈썹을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핑크색을 입은 이유가 올해 이천십구 년 팬톤 컬러, 올해 트렌드 컬러가 코랄, 리빙 코랄이라고 해요. 그래서 코랄 옷을 찾는데 없는 거예요. 아니 너무 too much일 수도 있고 그래서 핑크를 한번 입어봤고, 그리고 아이섀도우를 사실 아 코랄 섀도우 뭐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이건 제가 미샤에서 원 플러스 원 했을 때 산 컬러 필터 섀도우인데 이런 조합도 잘 조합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십일월인가? 이 네이키드 체리 있죠? 요거를 받았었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한 번도 못 써봐서 이거를 한번 오늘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 짠! 근데 이게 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완전 새 거예요. 여기에 웬디, 웬디 이 사인이 있어요. 이게 무슨 사인이냐면 어반디케이 창립자인 웬디 나르좀님이 한국에 오셨을 때 같이 식사할 수 있는, 인플루언서들과 식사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 식사를 하고 여기에 이렇게 사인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인 수진 이렇게 있고 사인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합이 있는데 어, 네이키드 체리 요 조합으로 어, 리빙 코랄에 맞춰서 음, 핫스팟? 핫스팟? 주시? 컬러를 사용, 이 두 컬러랑 뱅뱅 컬러를 사용을 해서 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 프라이머 안 갖고 왔어요. 아이 프라이머 집에 있는데 셀프뷰티 아이 프라이머, 유니콘 프라이머 저 요즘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없네요. 그냥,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눌러주면서 손으로 펴발라줄게요. 저는 첫 번째 컬러 같은 경우엔 손으로 이렇게 밀착시키는 게 좀 좋더라고요. 시간도 빠르고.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요. 핫스팟. 왜 이, 이 컬러는 핫스팟일까? 주시 컬러를 발라볼게요. 주시. 주시 컬러. 역시 어반디케이는 발색이 되게 좋습니다. 발색이 너무 예쁜데요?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이는 만큼 이만큼 칠해줄 거예요. 너무 조금 칠하면 눈 떴을 때 다 먹어버려서 저는 이 두 번째 컬러 할 때는 눈 떴을 때 어느 정도 보이는 만큼 이렇게 칠해줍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필즈라는 컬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뱅뱅이라는 컬러를 살짝 올려볼게요. 근데 그 전에 저는 언더도 같이 해주는데 필즈? 요 주시, 아, 주시, 주시 컬러를 언더에 해주겠습니다. 여기가 삼각존을 자연스럽게 채워줄 건데요. 그리고 이 뱅뱅이라는 컬러를 좀 두덩이에 올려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를 해보았고, 그리고 이런 납작한 브러쉬가 있어요. 납작한 브러쉬로 약간 이런 컬러를 묻혀서 눈썹을 채워줄 거고요. 눈썹의 빈 곳은 이런 사선 브러쉬로 채워주면 좋아요. 과하지 않게 살짝만 채워주었고, 그리고 여기 아이라인 부분을 데빌리시라는 컬러로 아이라인을 채워주듯이 안쪽을 메꿔줄게요. 저는 섀도우로 먼저 아이라인처럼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칠해준 다음에 아이라인을 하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냥 저만의 스타일이에요. 그냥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뷰러로 살짝 찝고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요. 요즘 요거를 지난달에 베네피트에서 보내주셨어요. 베네피트 아이, 이거 베네피트 아이라이너인데 요게 어, 진짜 편해요. 저는 블랙보다는 브라운을 자주 사용을 하는데 원래 이 마스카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요게 <laughs> 진짜 얼마나 많이 썼냐면 여기 막 이렇게 됐을 정도로. 근데 이게 잉크가 쭉쭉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아이라인을 해볼게요. 저는 쌍꺼풀이 이렇게 있으면 너무 두껍게 하면은 쌍꺼풀이 없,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아이라인은 최대한 얇게 그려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 눈 같은 경우엔 끝이 약간 닫혀있는 눈이에요. 그래서 눈 끝을 열어줄게요. 망했을 때는, 마음에 안 들 때는 막 문질러서 닦는 게 아니라 꾹 누르고 꾹 누르고 덜어내요. 그리고 다시. 그리고 점막이랑 이쪽도 채워줄게요. 이렇게 보고 아이라인 양쪽 대칭이 맞는지 봅니다. 이렇게 하고 섀도우를 한 번 더 눌러줄 거예요. 여기에 프라이버시라는 컬러가 있어요. 얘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 경계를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아이라인이 그 잉크 위에 가루가 얹어지면서 지속력도 오래가고요. 그리고 아이라인 끝이 만약에 부자연스럽게 탁 너무 라인이다 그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스무징 해주면서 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아이크라운, 이게 롱래쉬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아이크라운 마스카라인데 요거는 제가 요즘 그냥 손에 자주 갔어요. 마스카라, 아이브로우 이런 전문 브랜드예요. 뭐 우리 다양한 뷰티 브랜드가 있는데 딱 한 분야의 딱 전문 브랜드, 이래서 조금 더 신뢰가 간 브랜드예요. 아이크라운. 그러니까 눈에 왕관을 씌운다? 약간 이렇게 왕관처럼 보일 수도 있죠. 그런 의미고, 여기 언더도 해볼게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마스카라 밑에 막 이런 데 뭉치는 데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빗으로 빗어서 좀 풀어줄 수가 있어요. 언더에서 이렇게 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이렇게 하기에도 편하고 얘로 이렇게 위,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제가 진짜 맨날 사용하는 거 요거 마르시크의 속눈썹 드라이기인데 켜요. 윙 바람 나오죠? 그냥 위로 바짝 올려줍니다. 바람이 나와서 눈을 살짝 감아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끝에 열로 인해서 마스카라가 굳으면서 속눈썹이 오랫동안 이 컬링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불뷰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생적이면서 안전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불가루? 약간 재가 떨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마스카라가 속눈썹 붙인 것처럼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자주 사용해요. 저 이거 두 개나 있어요. 작업실에 놓고 쓰는 거, 집에 놓고 쓰는 거 두 개. 오늘 제가 렌즈를 꼈어요. 오늘 제가 낀 컬러 렌즈는 오렌지의 스페니쉬 핑크 이런 이름입니다. 이렇게 <laughs> 눈화장을 해봤고 다음에 블러셔를 사용을 할게요. 코랄 블러셔 뭐 있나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엔 단델리온? 아니면은 어, 크리니크의 멜론팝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이거 팔레트라 너무 간편해서 얘를 되게 자주 사용을 하고 있어요. 크리니크의 인기 치크, 치크 팔레트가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몇 달 전에 나왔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아, 이게 쉐딩으로 보이죠? 사실 요즘 귀찮아서 한쪽은 블러셔, 한쪽은 쉐딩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얼마 전에 출장을 가서. <laughs> 근데 요즘 그냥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러면 안 됩니다. 블러셔를 적당히 쳐주고 크리니크 블러셔는 그냥 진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피치팝, 멜론팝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이 멜론팝 너무 좋아요. 근데 이게 화면으로 진짜 지금 실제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튄데 화면으로 봤을 땐 약간 살짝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제 다음으로 입술을 발라볼 건데요. 어, 이렇게 신제품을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립 마그넷이랑 립 마에스트로는 다들 사용을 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이번에 이천십구 new 신상 컬러가 나왔어요. 스프링 컬러. 입술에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며칠 바르고 다녔어요.
안쪽만 살짝 바르고 해보았는데 이게 끈적이거나 막 너무 가볍거나 한 틴트 타입이 아니라 딱 발랐을 때 어느 정도 촉촉해. 그러면서 컬러감이 되게 예쁘고 이 컬러가 진짜 오래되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딱 발랐을 때 너무 막 쨍한 그런 과즙 느낌보다는 살살 음 이거는 어, 좀 달콤한 셔벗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립마그넷 삼백오 번을 바르고 사백칠 번을 위에 덧발랐는데요. 많이 덧발랐는데도 그렇게 뭉치지 않고 그리고 컬러 발색도 좋고 그리고 제가 이걸 며칠 사용을 해본 결과 진짜 이거는 진짜 지속력이 너무 좋았습니다. 기존에 립 마에스트로, 립 마그넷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번에 새로 나온 new 컬러 꼭 사용을 해보시길 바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컬러가 이천십구 년 팬톤 컬러에 정말 딱 맞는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컬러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약간 은근히 제가 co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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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는데 이 메이크업 룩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감사 인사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콘텐츠를 엄청 자주 올리지 못하는데 그래도 저를 잊지 않고 화장품이 나올 때마다 저에게 신제품을 보내주시는, 아니면은 때로 이벤트 때 선물 보내주시는 화장품 브랜드 그리고 대행사 담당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보내주시는 화장품들 다 인증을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제 컨텐츠에서 그 컨텐츠 성향에 맞는 그런 제품들이 있거나 제가 써보고 진짜 좋은 제품 있으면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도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제가 좀 진짜 어, 많이 많이 부지런해져서 영상도 자주 찍고 블로그도 자주 하고 컨텐츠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더 좋은 뷰티 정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저 콩슈니도 꾸준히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다들 그러겠지만 뷰티크리에이터 분들 다 컨텐츠 정말 열심히 기획하고 촬영하고 그리고 편집하고 그러니까요. 어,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에는 원하고자 하는 일 다 잘 이루시고 꼭 다 이루지 않더라도 웃는 일 가득하고 기쁜 일 가득하고 행복한 일 더 많아지시는 그런 풍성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더 예뻐지세요. 이천십구 년에 자주자주 만나요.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